오! 오! 호! 호! 야! <laughs> 야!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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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Oh, 보아이다 아이브. 아까 우리 얘기 했거든 와, 얘 노래 나왔다. 얘 노래. 스 어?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 삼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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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아니 진짜로. 아까 얘기 됐어. 오 웅크 웅크. 정답입니다. 와 정답입니다. 와. 정말 너무 좋아야 되니까 신발끈 잘 매. 응. 아 이제 내 본모드 이제. 아이브 내줘 아이브. 러브 다이브. 어 러브 다이브. 아 그래 <laughs> 어, 아, 좋더라. 와. 아, 와! 기다 어, 와! 나게로게는 거지? 내게로. 내게로. 전책로

와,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떻게 알아? 이거 어떻게 알아? 노래가 그게 좋은가? 몰라, 얘, 얘 특기야, 특기. 아무 몰라, 아무 몰라. 아아 블랙핑크 들어와요. 블랙핑크 들어왔습니다. 어. 여기봐 여기 봐아왜이 뭐야? 원투였어. 뭐야? 뭐야? 원투였어. 나지 전화. 자연 아, 간단한 Sa... 거였어. 이답 와, 참 봐, 참 봐. 아니, 이거 노래를 편집하면 어떻게 해요, 원곡을? 편집이 아니라 잘라붙이기예요, 편집이 아니라. 요 <laughs> 아니, 저희는 잘라붙이기는 해요. 아 다시 해 주세요. 맞힐 때니까 다시 해 주세요. 아, 맞잖아요, 이걸. 아까. <laughs> 다 빼놓고 이렇게 편집하면 어떡해요? 저희가 넣어드릴게요. 편집해서 다음 뮤직비디오처럼 겠습